대한민국 국정원 무엇입니까? 국가를 지켜내는 사람들이겠습니까? 국정원장 말입니다. 기조실장, 국정원장, 차장들. 이러한 사람들은 결코 정치 공작가들이지 국가를 지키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이병기는 국정원장이 되자마자 박근혜에게 대통령에게 일억의 뇌물을 매달 문고리 삼인방을 통해서 상납했습니다. 결국은 대통령 비서실장이 된 것이죠. 대통령 비서실장을 되기 위해서 뇌물을 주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최경환에게 일억의 뇌물을 주었습니다. 그 시점이 이천십사 년 시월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주었겠습니까? 이 최경환의 뇌물은 특활비 인상을 하기 위해서 주었다고 거짓 진술했습니다. 거짓이죠. 이미 구월 십팔일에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이 예산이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거짓인 것이죠. 오로지 국정원은 공작 전문가들입니다. 바로 이병기 사위 구본욱이 있었습니다. 이병기는 엘아이지 손해보험으로부터 오 년간 이천십삼 년 이월 주일대사가 되기 전까지 매년 오천만 원씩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위해서 일해야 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물론 자신의 사위가 있었고 또 이들 대주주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으면 안 될 이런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뇌물을 준 것인데 그 당시 이 최경환에게 뇌물을 준 시점은 이천십사 년 시월입니다. 그런데 구월 달에 중대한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엘아이지 보험을 불법적으로 인수하려는 케이비, 당연히 이천십사 년 오월 십구일에 입찰해서 최저가를 써냈습니다. 오천억을 써내서 탈락했습니다. 그런데 이병기가 국정원장에 내정된 다음 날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일일 엘아이지 구본욱 등은 케이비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만들어냈습니다. 누가 했겠습니까? 김앤장입니다. 김앤장. 김앤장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가 기관 경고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이일에 최수현 감독원장이 기관 경고를 때린 것입니다. 김앤장은 숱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수현 감독원장이 기관 경고를 했습니다. 물론 어, 투기자본감시센터와 국민은행 새노조가 지속적으로 고발하고 불법 인수를 반대해왔습니다.
그래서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매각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또한 엘아이지 넥슨을 상장하기 위해서 농협을 주관사로 해서 상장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농협 회장이 바로 임종룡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엘아이지 그룹은 이천십일 년도 사기염 이천백오십억을 발행해서 불법적으로 자금을 횡령한 것이죠. 그래서 투기자본감시센터 고발하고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처벌했습니다. 징역 사 년 감옥에 있었습니다. 이천백오십억 사기염 변상했습니다. 엘지그룹에서 돈을 빌려줘서 변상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갚기 위해서 엘아이지 손해보험을 매각하는 것인데 이것을 케이비가 입찰에서 떨어졌는데 불구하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만들고 금액도 오천에서 육천팔백오십억으로 올려서 덤터기를 씌운 것입니다. 그런데 김앤장은 이미 엘아이지 대주주 구모롱의 법률 대리인 변호인이었습니다. 이중 대리를 하는 것이죠. 케이비를 대리한다면 낮은 가격에 입찰하도록 해야 할 것인데 오히려 케이비에 더 높은 가격으로 매각하도록 만들어서 케이비에게 돈을 뒤집어 씌운 것이죠. 범칙금을 케이비에게 물게 한 것입니다. 즉 국민들에게 덮어씌운 것입니다. 이 핵심에 케이비 회장 윤종규가 있었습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가 고발해서 당시 케이비금융이 기관경고를 받고 또한 임영록 회장이 직무정지당하고 이사에서 해임됐습니다. 회장이 없어진 것이죠. 불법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을 할 수 있는 윤종규를, 김앤장 고문 윤종규를 회장에 선임하도록 만들는 작업이 진행됐었습니다. 물론 이 작업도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윤종규의 핵심적인 약점은 바로 육천억의 국세 횡령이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에 국민은행과 국민카드 합병해서 일조 육천오백이십삼억 원의 분식회계를 통해서 사천구백칠억 원을 탈세했습니다. 이 탈세한 자금을 국세청이 추징했는데 불법적으로 추징한 거죠. 정상적으로 국민은행의 조세포탈을 추징해야 될 텐데 국민카드의 이익이라고 해서 봐주기 추징한 것이죠. 이 소송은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송에 대해서 투기자본감시센터와 국민은행 새노조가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국세청 직원들이 추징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추징을 하게 되면 윤종규는 회장이 될 수 없습니다. 감옥에 가야 합니다. 이 소송에서 지더라도 국세청이 추징해야 합니다. 왜? 국세청이 과거에 추징한 것은 국민카드의 추징이었기 때문에 국민은행의 조세포탈을 추징하면 됩니다. 국세청이 추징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위기에 봉착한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최경환의 뇌물을 주고 한 일이 최경환이 바로 최수현 감독원장을 자른 것입니다. 그리고 엘아이 손해법을 불법 승인하도록 만들었고 육천억의 국세를 횡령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육천억의 국세 횡령이 바로 대한민국 국기문란입니다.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윤종규는 최경환 사단을 대거 영입했습니다. 김현태 등. 그런데 문제는 국세 횡령은 나중에 따지다 하더라도 핵심적인 것은 천사백사십칠억, 즉 육천십팔억의 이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천사백사십칠억이 지금 공중에 떠 있습니다. 김앤장이 수임료로 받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최경환이 있었기 때문에 국세청이 추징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직원들을 추징하려 했었습니다. 이 금액 육천억 중에서 케이비에 들어간 금액은 천사백사십칠억을 제외하고 케이비에 들어갔습니다. 물론 당연히 별도로 추징해야 됩니다. 지금 추징하면 일조 원 이상을 추징할 것, 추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사백사십칠억 이 자금을 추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병우가 구속되고 최순실이 징역을 살고 있습니다만 아직 이들의 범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병기, 박근혜, 최순실, 최경환, 임종룡, 윤종규, 그 뒤에 있는 김앤장의 범죄가 남아 있습니다. 김앤장을 반드시 압수수색하고 김영무를 체포해야 합니다. 이 권력형 부정부패의 핵심은 바로 김앤장입니다. 우병우 체포됐습니다. 버려졌습니다. 이병기 구속됐습니다. 버려졌습니다. 최경환 구속될 것입니다. 버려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김앤장을 체포하고 김앤장을 압수수색하고 김영무를 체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김현주가 있습니다. 핵심 검사들이 있습니다. 변호사들이 있습니다. 김앤장을 수사하지 못하면 검찰은 해산돼야 합니다. 지금 블랙리스트 대법원 아무런 조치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검찰이 압수수색해야만 합니다. 검찰이 지금 수사를 하지 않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병우보다 더 잔악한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앤장을 체포하지 않는다면, 처벌하지 않는다면 이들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 사건, 이병기와 최경환 그리고 박근혜 그리고 엘아이지, 케이비윤종규, 임종룡, 그 핵심에 있는 김앤장의 고발 사건 특수 삼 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믿어보고 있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윤석열이 팔십 년도 대학 시절에 모의재판에서 오일팔 때 쿠데타를 한 전두환을 사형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 강원도로 도피했습니다. 구 년 동안 고시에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정권에서 대기로 수년을 방황했습니다. 이제 윤석열을 믿어보겠습니다. 김앤장을 해산시키고 김앤장을 반드시 처벌해야 합니다. 국기문란의 극치입니다.